15년차 분양 전문가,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이주창 팀장이 직접 안내합니다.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 숭의역 역세권에 위치한 이 신축 현장. 지금 조건이 너무 좋습니다. 집은 좋은데 입주금이 부족해요. 오늘 방송 채널 고정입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 바로 실입주금입니다. 보통 무입주금 현장 가보면 신용대출 엄청 섞어서 금리 부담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다릅니다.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딱 1,000만 원이면 입주 가능합니다. 이거 실화냐고요? 네, 이주창 팀장이 보증하는 팩트입니다. 월세로 버리는 돈, 이제 내 자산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이자 부담도 숭의동 인근 월세 시세보다 훨씬 합리적입니다. 1,000만 원으로 숭의역 역세권 3룸 내 집 마련? 지금이 기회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 알짜배기 수납력입니다. 신축 빌라 보러 다니시면서 베란다 없어서 고민 많으셨죠? 여기는 베란다가 두 개입니다. 보통 하나도 귀한데 두 개나 있습니다. 하나는 세탁실을 넓게 쓰시고 나머지 하나는 창고로 쓰시면 됩니다. 15년차 전문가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묵은 짐, 캠핑 용품, 아이들 장난감? 거실에 늘어놓지 마시고 베란다에 넣으세요. 세 번째, 주차장. 숭의동에서 주차 힘들다는 편견, 오늘 버리세요. 여기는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장 뻥 뚫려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지하에 대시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차 타러 가실 필요 없습니다. 소중한 내 차, 눈비 맞히지 마시고 지하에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퇴근길 주차 스트레스가 사라지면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혜택 터집니다. 현재 가격 인하 들어갔고요. 5층부터 고층까지 가격이 똑같습니다. 먼저 오시는 분이 로열층 가져가시는 거예요. 똑같은 분양가라면 당연히 뷰가 좋고 채광 좋은 고층을 선점하셔야죠. 나중에 집을 파실 때도 로열층이 훨씬 더 비싸게 팔립니다. 이건 고민할 문제가 아니라 속도의 문제입니다. 지금 당장 움직이셔야 수천만 원의 가치가 있는 로열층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수수료 없음은 당연하고 잔금 완납 시 현금 200만 원 증정까지 이사비 지원해드리는 겁니다. 계약만 하고 끝나는 분양업체가 아닙니다. 15년 경력의 노하우로 대출 승인부터 등기 이전, 입주 청소까지 제가 옆에서 꼼꼼하게 챙겨드립니다. 고객님은 편안하게 이사 들어오실 몸만 준비하세요. 가장 안전하고 완벽한 내 집 마련, 이주창 팀장이 책임지겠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쉬지 않고 정상 근무합니다. 고객님의 편안한 상담을 위해 문자로 연락 주시면 문자로만 답변드리며 따로 먼저 전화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